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이렇게 오전에 이제 귤하고 창트하고 썬하고 이렇게 새 재수생들 6월 모의고사, 경찰대 모의고사 시험 본 결과를 가지고 상담을 했습니다. 어쨌든 귤은 국어 풀이법이 지금 시험 본 상태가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은데, 그러니까 어쩔 때는 체크가 너무 많고 어쩔 때는 너무 적고 하는데, 이게 적절하게 자기만의 방식으로 확 유형별로 유형마다 좀 변형시켜야 될 건 맞지만 어쨌든 자세히 보는 것하고 빨리 보는 것을 확정시키는 연습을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시험 시간이 연습 자체가 지금 한 80분이 아니라 경찰대 수준을 하려면 한 70분이나 60분에 수능 정도는 가뿐히 풀어줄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으로 올라가서 연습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국어가 굉장히 6월 모의고사 이제 16쪽이었는데 16쪽 이렇게 쪽수가 굉장히 늘어날 가능성도 있으니까 반드시 작년보다 더 심하게 시간을 이렇게 줄여서 연습하는 것을 꼭 하기를 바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는 늦게까지 공부를 했는데 이렇게 오전 시간에 공부 타임을 줄여서 좀 많이 하다가 점차 줄일 건데 한 달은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는 10시쯤에 일정을 끝낼 테니까 10시나 9시 끝낼 테니까 앞으로 시간을 당기는 그런 상담을 했습니다. 창트는 글쎄요, 6월 이제 수능 모의고사는 시험 본 장소가 좀 집중이 안 되고 그래서 조금 힘들었는데, 6월 지금 경찰대 모의고사에서는 그 전보다 훨씬 선전을 하고 했는데, 그래도 이제 생각상으로 신호등이나 아니면 국어책, 문법책이라든가 이런 책의 진도가 생각보다 안 나가서 보통 이제 평균 4일에 한 편 정도를 쓰는데, 4일에 한 편 정도를 쓰는데 이틀에 한 편 정도를 쓰고, 제가 이틀에 한 편 정도를 쓰지를 못하면 한 끼는 굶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창트 같은 경우에는 수학의 계산을 하는데 사실대로 그대로 모든 걸 다 쓰면서 계산하면 경찰대 시험 문제를 풀 수 없는 문제를 많이 발생을 하고, 그쵸. 그렇게 수학을 다 계산을 못하고 계산을 서두르다 보니까 틀리고, 그러니까 수학의 계산 문제, 그 다음에 국어도 지문의 속도가 많이 필요하니까 국어의 속도 문제, 이 두 개를 집중적으로 시험 시간에, 그러니까 세트 시간에 연습을 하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잘 쓰다가 이제 누적 기록부가 그쵸. 너무 간단하게 쓰니까 이제 피드백을 해줘야 되니까 누적 기록부를 쓰라고 했고요. 요점 정리를 해서 그날 공부한 걸 정리하는 것을 본인의 정리가 아니라 이제 수업 가능한 형태로 바꾸어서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바꿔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정리를 해 나가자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상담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썬 같은 경우에는 6월 모의고사는 또 잘 봤거든요. 또 많이 향상이 되고 계속 올라가는 중이었는데 한 3, 4일 전부터 몸이 급격하게 좀 힘들더니, 그쵸? 3, 4일 전에. 그 다음에 어제 시험 볼 때도 몸이 상태가 엄청나게 안 좋아가지고 시험 본 다음날 처음으로 11시에 왔죠. 문자는 전화를 했지만. 그러니까 이게 이 집에 이제 체질상의 문제인데 한약을 먹어서 이렇게 내구력이나 이렇게 지속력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근데 한약을 인삼이나 이런 걸 먹어서 제 생각에는 이제 확 기운이 머리로 올라가면 한 적응 기간인 한 3, 4일 정도는 힘들어해요, 되게. 네, 이것 때문에 지속이 되니까 나쁘진 않죠, 지금 상황에서. 근데 그 기간에 걸려서 한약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교훈이 뭐냐면 시험 직전에 일주일 전에는 한약 같은 거 먹는 거 아니다, 이렇게. 어쨌든 써니 한 두 달보다, 창트보다 한 두 달 늦게 이제 재수를 뛰어들어서 그 분량상으로 굉장히 모자라다고 생각을 해서 어마어마하게 막 진도를 빼고 있는 상황에서 세트 시험이 좀 오전에 부실했죠. 내용을 차라리 나가자 해서 본인 판단으로 진도를 나갔죠. 근데 시험 본 결과 이 세트 시험의 연습을 했으면 이렇게 걷어들일 수 있는 많은 문제들이 나타났죠. 어쨌든 이 시험의 기술은 제가 공부와 시험 공부에서 녹화한 것처럼 공부한 것과 시험 공부한 것은 또 별개의 효과, 30%의 효과가 또 따로 있으니까 이 30%도 찾기 나름인데 공부해서 예를 들어서 60%에서 70%가 풀인데 공부해서 50%에서 60% 올리는 거랑, 시험의 기술을 10%에서 30% 올리는 거랑, 그죠? 50에서 60이 아니라 70%죠. 이거 10% 올릴, 공부해서 10% 올릴 기술, 그 노력이면 시험 신경 쓰면 이거 20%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어느 부분이든, 실력의 부분이든, 시험의 테크닉, 시험을 보는 실력이든, 공부한 순수한 이해의 영역이든, 시험에 관련된 영역이든, 성적이 오르면 되니까 어쨌든 세트 시험에 중점을 두라고 했습니다. 이제 수업도 이제 수업을 통해서 정리 방법이나 이런 것도 요약하는 방법이나 쓰고, 썬의 경우에는 이제 암기 시간도 이렇게 늘려줘야 되지 않을까. 반복해서 쓰는 게 아니라 요점 정리를 더 압축을 해서 그거를 단기간에 암기해서 이 시험에 활용하는 방법을 수업을 통해서 지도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3명의 재수생들을 상담을 한 30분 이상씩 차분하게 다 했기 때문에 정리 녹화하는 것으로 6월 모의고사 후기를 마치겠습니다.